오, 제발. 오, 나의 귀신님 제발. 귀신님 제발 나와주세요. 귀신님 제발. 자, 그럼 한번 Exit 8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구를 찾으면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한번 가보도록. 뭐야? 똑같은 데가 반복됐는데? 설마 사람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겁 안 먹었어. 뭐야 이거 왜 똑같은 데만 나와? 야, 설마 또 오겠어? 오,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뭐야? 1번 출구. 바뀌었다, 바뀌었다. 어? 이거 아까 1번 출구 1번 아니었어요? 아저씨 죄송한데 혹시 여기 나가는 게 어딘지 아시나요? 아저씨도 지금 까먹어갖고 지금 휴대폰으로 길 찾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나도 갇혔어래. <laughs> 아, 이런 걸 읽어야 뭐 되는 거 같으니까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뭘, 잠깐만, 훈수하면 안 되겠어. 아! 아, 죄송합니다. 놀라서 폰 떨구셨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뭐야 이거? 끝이야? 아니 잠깐만, 직진으로 달려가면 되는 거였어? 아, 0번 출구예요? 아, 8번이 아니라? 그거 끝난 게 아니네요. 이상현상 발견하면 즉시 뒤로 돌아가세요. 아, 그러니까 벽보 붙어있는 거 이런 거 잘 봐야 되네. 어? 이상현상 아저씨 빨라졌어, 빨라졌어. 쫓아오는 거 아니야 설마? 어! 어, 됐다. 오, 이런 거구나. 와, 그럼 실수하면은 무조건 리셋이네? 이거 옛날에 그 CCTV 게임 혹시 아세요? 제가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거 같은데? 빨, 파, 노, 갈, 흑백 모르겠다. 벽보 위치 바뀐 거 없고, no smoking 그대로고, 빨, 파, 노, 갈, 오 그대로고, 바뀐 거 없습니다. 그죠? 바뀐 거 없죠? 뭐가 바뀐 거지 도대체? 바뀐 게 없는데? 야, 쉬운 게임이 아니네. 어? 뭐야? 8번 출구인데? 아, 0번 출구네. 아, 0번이네, 0번. 이렇게 되면은 돌아가야 된다는 거네. 그래. 아, 이제 알았다. 그렇네. 아, 이런 걸 봐야 된다고. 이거 바뀐 거 없죠, 바뀐 거 없죠. 이렇게 되면은 돌아가라. 아, 나 놀랬어, 저거 지금. <laughs> 살짝 놀랬어. 어? 눈 방금 움직였거든요? 확실해. <laughs> 맞았네, 진짜. 설마 나 잡으러 오는 거 아니지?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일하게 될 맨인블랙 제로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괜히 까불었네. 아, 진짜. 아저씨 웃고 있어. 야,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되냐고. <laughs> 이게 말이야, 방구야, 뭐야. 아니, 아저씨 웃고 있는 거 내가 왜 신경 써야 되는데. 야, 진짜. 아저씨 웃고 있는 게 나랑 뭔 상관인데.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저씨 웃지 마세요. 뭐가 또 잘못됐나요? 뭐가 또 잘못됐나요? 제발. 나는 우치하 일족이 아니라 갖고 이런 거 찾기가 힘들다고.
오, 야, 담배 진짜 엄청나게 폈나 보다. 이 정도면 거의 피는 놈 보이기만 해봐. 내가 잡아서 어떻게 되는지 내가 똑똑히 보여주겠다 이러는 거 아니야? 8? 아, 이거, 이걸 어떻게 기억해요? <laughs> 아, 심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맞네. <laughs> 아, 맞네, 맞네. 잠깐, 이것도 그럼 반대 아니야? 그죠? 그럼 반대 돌아가야 되네. 아, 그러네. 아, 맞네. 야, 그럼 내가 이걸 놓친 거구나, 지금까지. 이것도 반대잖아, 그럼. 이것도 반대. 틀렸는데요? 팔 오른쪽이 맞는데? 팔 아니지. 맞잖아! 아니, 페이크의 페이크였던 것이었다. <laughs> 아니, 난 뭔 제대로 된 훈수인 줄 알았네. 어휴, 이거 진짜. 아니, 맞잖아요, 저거. <laughs> 왜 또 0번이야? 차라리 뭔가 눈에 띄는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여러분. 왔어요. 뭐가 잘못됐을까? 저 충분히 지금 무서워요. <laughs> 나 지금 충분히 무서워. 머리 아파. 이거 진짜 문제 없는데 0 되면 나 진짜 너무 충격일 것 같은데? 와, 뭐가 바뀐 거지? 아, 머리카락 적어진 거. 에이, 설마 머리카락 적어진 것까지 설마. 에이. 야, 설마 이것까지 보라고? 그건 아니지. <laughs> 진짜 그건 아니지. 그거는 스토킹이야, 스토킹. 어? 커졌다, 아저씨! 고무고무야? 아, 뭐 이렇게 커져 갑자기? 뭔데? <laughs> 갑자기 무슨 거인이 됐어. 야, 차라리 이렇게 눈에 띄는 게 편하다니까요? 니게로 니게로 니게롱다 빨간. 야, 이런 게 나, 차라리 이런 게 나 진짜. 아, 이게 뭔 소리야. 수치 많아졌다고? 상남자 전법 갑니다. 이제 모르겠습니다. 저도 직감적으로 할게요. 아저씨 또 달리기 하고 있어요. 맞죠? 자, 직감적으로 간다. 직감적으로. 렉 걸린다. 반대다. <laughs> 자, 뭔가 깨름직하면 그냥 뒤로 갈 거야, 무조건. 선생님, 선생님. 미쳐버릴 것 같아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오니? 자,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왜냐? 볼 수 있는 거 다 봤거든? 자, 불 안 꺼지고, 안 쳐다보고, 됐어요. 자, 맞지? 자, 문고리 잘 봐야 돼. 위에도 봐야 되고, 아래도 봐야 되고. 자, 문고리. 이거, 아! <laughs> 좋아, 다 찾았어, 다 찾았어. 클리어만 하면 돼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 5분도 안 걸릴걸, 이제? 어! 오, 깜짝이야. 그래, 다 봤죠? 안 쳐다보죠? 아저씨 얼굴 안 깨졌고, 안 쳐다보고, turn back 없고, 천장 위에 얼굴 없고, 문 안 열리고, 카메라 안 켜져 있고. 나 이제 이거 진짜 여기는 모르겠어, 진짜. 이거 0되면 진짜 좀 억울할 것 같아. 이거 안 쳐다보고 괜찮아. 타일 문제 없고, turn back 없고, 그죠? 포스터? 포스터 어디요?
어! 야, 이것도 무서운데 저거? 아, 저것도 이상현상이구나. 몰랐네. 아, 그렇네. 와, 저거 어떻게 보셨대? 아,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제발 이상현상 좀 나와줘, 제발. 그게 더 편해. 괜히 없으면은 더 불안해. <laughs> 없으면 더 불안해. 제발 나에게 이상현상을, 제발. 아, 귀신님, 제발 나에게 이상현상을 내보내주세요. 그게 더 마음이 편해. <laughs> 없으면 왜 없지? 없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아, 이거 있는 건가 없는 건가 뭐 잘못된 건가, 이게 더 의심이야. 차라리 그냥 대놓고 나왔으면 좋겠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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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깼다! 이거 다르지롱. 이런 거 없지롱. 아니, 여기 이따구로 해놓으면 우리 시각장애인분들께서 여기서 멈춘다고. 누가 이딴 장난해놓은 거야 이거? 똑바로 안 해? 이러면 여기서 멈춰 아무것도 못 하신다고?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다. 어? 왜? 왜 또 팔이야? 어! 잠깐만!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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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 아, 진짜 무서운데 잠깐만! 아, 뭐야, 왜 이래? 아니, 나갈 수 없다는 거야? 귀신님, 내가 미안해. 나오지 마, 이제. 나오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뭐야? 아, 왜 똑같은데요? 똑같은 계속 팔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깼다! <laughs> 마지막에 꼬았어. 8번 출구. <laughs> 향기로운 모코코의 냄새가 난다. 이제 환불할까? <laughs>